안녕하세요, 어른쟁이 친구들 진이에요. 저희가 이번 주 일요일에 각자의 개인 사정 때문에 라이브 촬영을 못하게 되었는데요. 저희가 라이브를 못해도 좋아요, 구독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동영상 저희 거를 쭉 보고 계시면 저희는 다음 주 일요일에 뿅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봐요. 안녕!
안녕하세요. 어른쟁이들 서비입니다. 이렇게 오늘 혼자 영상을 찍는 이유는 이번 주에 저희 어른쟁이들 스트리밍을 하지 못해서인데요. 되게 한적한 주말의 시간이지만 오늘도 역시 촬영을 하고 왔습니다. 아마 보미와 <laughs> 서비래. 보미와 진이도 이제 각자의 개인 일정이 있어서 잠시 그런 쉬어가는 그런 이제 주로 하기로 했어요. 아마 이제 앞으로 이런 일은 잘 없을 것 같긴 한데 왜 이제 이번 주는 스트리밍을 못하는가 어른쟁이들 분명히 기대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맞죠? 간략하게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저희끼리의 그런 이제 왜 촬영을 못하는지에 대한 해명을 하기 위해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다음 주 꼭 기대해 주시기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짜잔! 귀엽죠? 다음주에봐요.
어른쟁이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 봄이에요. 저희가 이번 주는 라이브 영상으로 여러분들이랑 소통을 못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셀프 카메라로 대신 올리려고 해요. 저희가 이번 주에는 제가 사실 대학생이어서 중간고사를 봐요. 그래갖고 지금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근데 공부하기 너무 싫어요. <laughs> 그래갖고 이렇게 짧게나마 인사를 드리려고 영상을 찍었어요. 저는 지금 저희 학교 도서관 카페에 와 있는데 한번 구경하실래요? 저희 도서관 카페예요. 잘 보이나? 네, 이렇게 생겼어요. 이쁘죠? <laughs> 저희 도서관에 <clears throat> 와가지고 공부를 하고 있는데 오늘이 토요일인데 제가 월요일부터 시험을 <laughs> 봐가지고 일요일날 저희가 매주 여러분들이랑 소통하는 라이브 방송을 하기가 조금 부담스러워가지고 양해 좀 해주세요. 저희가 시험 잘 보고 다음 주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머리가 너무 아파요. 공부가 하기 너무 싫어가지고. <laughs> 날씨가 오늘 너무 좋아요. 날씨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좀이 쑤셔가지고 못하겠는데 한번 나갔다 올까? 사실 이런 핑계로 한 번씩 바람도 쐬고 그런 거죠? 그쵸? 저만 그런 거 아니죠? 밖에 날씨도 너무 좋고 단풍이 너무 예쁘게 들었더라고요. 한번 구경하실래요, 저랑? 제가 구경시켜드릴게요. 이렇게 하다가 공부는 하나도 못할 것 같은데 <laughs> 저만 그런 게 아니라고 믿습니다. 문을 쾅 닫으래요. 쾅! <laughs> 날씨 너무 좋아. 싫어해요. 날씨 진짜 너무 좋아. 와, 그리고 단풍도 너무 예쁘게 들었어요. 보이세요? 낙엽 떨어진 것도, 완전 감성적이야. <laughs> 감성적이야. 와, 단풍이 색색깔로 다 들었어요. 와, 너무 예쁘다. 이렇게 좋은 날씨에 공부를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내일 모레 시험이긴 한데 <laughs> 그래도 한번 산책하고. 저희 캠퍼스가 은근히 예뻐요. 은근히. <laughs> 그리고 여러분, 제가 항상 주장하는 게 있는데, 공부는 어떻게 해야 된다? 공부는 뭐다? 공부는 가랑비에 옷 젖듯이 해야 된다. 옷이 가랑비에 젖듯이 사부작 사부작 조금씩 조금씩 조금 조금씩 한 글자씩 두 글자씩 보다 보면은 그게 조금씩 조금씩 머리에 들어오는 거예요. 했던 것도 하고 봤던 데 또 읽고 다시 읽고 다시 읽고 다시 써보고 또 써보고 그렇게 공부를 해야지 공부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laughs> 그래서 저는 지금 똑같은 거를 지금 몇 번째 읽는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공부는 가랑비에 옷 젖듯이 해야 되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날씨 너무 좋아. 단풍 너무 예쁘죠? 나도 단풍놀이 하고 싶다. 다음 주에 라이브 찍을 때까지 단풍이 남아있었으면 좋겠네요. <clears throat> 여기 계단도 너무 감성적이야. <laughs> 감성적인 계단. 이 가을 감성. 저는 이제 다시 공부를 하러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 제가 시험 잘 볼 수 있게 기도해 주세요. 기도해 주실 거죠? 안녕, 여러분. 다음 주에 라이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잘 지내고 계세요. 안녕.